자, 이 경기 김기현이 철옹성에서 김준호가 선택한 맵인 철옹성에서 김준호를 꺾으면서 와, 김기현 선수가 예상과는 다르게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자, 과연 이 경기 코다에서는 김준호가 이길지 아니면 김기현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갈지 기대가 되죠. 먼저 보이는 열한 시 진영, 열 시 진영, 예, 파란색 protoss 김준호입니다. 와! 네, 그리고 다음에 다섯 시 진영, 김기현이죠. 다섯 시 빨간색 테란. 와! 네. 자, 여기서 잠깐만요. 제가 그 스코어를, 예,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텍스트로, 예, 일 적고, 어떤 색으로 해야 돼? 빨, 빨간색으로 하는 게 낫겠죠? 자, <laughs> 일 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일 점 이렇게 드리고, 예, 이게 인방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일 대 영. 예, 인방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예. 자, 어때요? 괜찮죠? 예. 일 대 영 괜찮죠? 예. 좀비 먹미님, 별풍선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인방의 묘미입니다, 이렇게. 예, 여러분. 자, 그러면은, 자, 이번 경기에서는 생더블이 아니라 병영, 병영을 먼저 지어줬고, 여기도 관문을 먼저 지어줬어요. 네. 그러면서 여기는 십이, 십이. 이거는 사신이죠. 예, 십이, 십이 사신이죠. 자, 아래쪽에 영 대 영을 바꾸라고요? 이거 어떻게 바꿔요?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는데. 글자 안 맞는다고요? 좀 더 줄여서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제가 이런 옵저버 모드는 또 처음이라 죄송합니다. 예, 일 대 영이고 생산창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네. 그 웬만하시면 뭐 조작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뭐 끝난 일이고, 예, 제 입장도 표명했고, 어, 깡콩이 너 매니저 줄 테니까 네가 좀 해줘, 깡콩이가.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경기로 다시 들어가서 김준호 선수는 여기에 수정탑을 지어줬네요. 이거는 무슨 개념인가요? <laughs> 네, 제가 이거는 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게임을 보다 보면은 어떤 개념인지 알겠죠? 음. 수정탑을 왜 여기에 지었을까? 이거는 공허유산에서는 이렇게 짓습니다. 예, 공허유산은 이렇게 지어요. 왜냐면 공허유산에서는 이 수정탑이 공격을 하기 때문인데 군단의 심장에서는 연결체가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연결체 지어주려고 하는데 계속 방해를 해주고 있고요. 사신 오고 있죠. 예, 김준호 선수도 센스가 좋았던 게 이렇게 건설 로봇이 방해를 할 때 그냥 탐사정 두 기 나와서 연결체 짓는 게 더 좋아요.
자, 사신이 도착했습니다. 아직까지 무선핵은 나오지 않았고요. 컨트롤 잘만 해주면 이거는 탐사정 하나 정도는 잡을 수 있죠. 아, 하지만 김준호의 컨트롤도 좋았어요. 살리는 컨트롤 굉장히 좋았죠. 자, 이러면서 군수공장, 예, 군수공장에 올라가죠. 사신, 어, 사실 정말 짜증나게 하죠. 이럴 때 제가 이제 방송할 때 한마디 하죠. 너무 열심히 한다, 테란이. 예. 제 개인 방송할 때 사신으로 막 테란들이 이렇게 컨트롤하면, 아, 좀 적당히 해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laughs> 이러거든요. 왜냐면 이 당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귀찮기 때문에, 예, 이런 귀찮은 플레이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예. 자, 사신 여기 있죠. 앞마당 화염, 화염차 막으려고 하는 심시티라고요? 이거 선화염차는 이걸로 못 막는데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화염차 막는 심시티라고 하시니까, 예. 사실 그 화염차인 걸 알면은 뭐 이렇게 두 개, 게이트 딱 두 개 지으면 맞긴 맞는데, 예. 아, 뭐 이유가 있겠죠. 예. 블리즈컨 일 등, 포인트 일 등이 하는 빌드인데, 예, 이유가 있겠죠. 예. 자, 이거 상금은 일 등 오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이고요. 일 등에게는 트로피가 수여가 됩니다. 트로피가. 예, 트로피 없는 선수들은 이 트로피를 가질 기회예요, 여러분. 예, 트로피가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트로피도 있습니다. 예. 또 정면이죠? 역시 점춘호. 근데 로봇공학 시설이 없습니다. 아니, 프로토스에게 로봇공학 시설이 없어요. 여러분, 로봇공학 시설 이제 지어줬는데 지금 마인 있거든요? 근데 의료선이 없네요. 예, 마인에 있는데 의료선이 없어요. 일단, 예, 제가 봤을 땐 지뢰, 사지뢰 드랍이거든요? 사지뢰 드랍이죠, 이거는. 사지뢰 드랍. 와, 이건 진짜 사기죠. 예, 프로토스, 제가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 해설을 하자면 진짜 짜증나죠. 떨어지면은 탐사정 빼야 돼, 옵저버 와야 돼, 추적자를 일 점 사 해줘야 돼, 어택 당하면은 추적자 가서 자살하니까 일 점 사 해줘야 돼. 정말 짜증나죠. 근데 옵저버도 없어요. 설상가상으로 옵저버도 관측선이 없어요. 관측선이 이제 찍힌단 말입니다. 이거 한동안은 본진 마비예요. 가죠? 못 봤나요? 봤죠? 봤죠? 와, 마인 네 기 동시에 하나, 둘, 셋, 넷. 예, 성과는 별로 없네요. 다섯 개 잡았어요. 예, 이러면 프로토스가 이득이죠. 예, 이러면 프로토스가 이득 맞죠. 왜냐면 마인 네 기로 탐사정 다섯 기? 이거는 토스가 이득이죠. 예. 왜냐면 한 일곱, 여덟 기면은 이제 뭐 괜찮다 싶겠는데 네 기를 투자해서 다섯 기라. 이거는 예, 프로토스가 나쁘지 않죠. 기분 좋아요, 이러면. 예. 두 기한테 다섯 기 잡혔으면은 좀, 예, 기분 나쁜데 이거는 토스가 약간 김모찌죠. 예, 약간 김모찌. 예, 이러면서 전투자극제 이제 눌러줬고요.
계속 지뢰 생산해줍니다. 또 드랍 가겠다는 건가요? 이거 또 오면 진짜 징한 놈이죠. 아, 김기현 선수 징한 놈이었어요. <laughs> 예. 제가 뭐 개인 방송을 할 때나 해설을 할 때 테란들이 토스전에 이렇게 지뢰 드랍을 계속하는 거 진짜 징한 놈이라고 하는데 적당히 할 때가 있거든요. 예, 지금 봐봐요. 김준호도 한 번 내기 실패했으니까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예, 약간 의료선을 생각 안 하고 있는 모습이죠. 보시면. 예, 근데 의료선 또 와요. 여기 추적자 없거든요. 이거는 안 올 거라고 생각한 거야. 한 번 실패했으니까. 예. 그래도 다행히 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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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큰일 날 뻔했죠? 예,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와, 하나밖에 안 잡혔어요. 자, 추적자 있고요. 김준호 선수 전 경기는, 어, 좀 강한 푸시를 해서 막히고 좀 허무하게 패배를 해서 이번 경기는 굉장히, 아, 이런 거 좋죠. 예. 역시 김준호. 괜히 블리즈컨 포인트 일 등이 아니에요. 이런, 예, 예상 딱 해가지고 의료선을 격추시키는 플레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예. 자, 그 와중에 진출을 하죠, 김기현. 자, 여기서 앞마당. 오, 이거 또, 또 마인 드랍인가요? 진짜 징하네요. <laughs> 예. 아, 제가 좀 많이 싫어합니다, 좀 마인 드랍을. 이 광자포 지어주면 괜찮은데, 어? 지금 protoss 병력이 있나요? protoss 병력이 없는데요? 거신 이제 하나 나오는데, 이거 삼룡이 트리플을 지키기 힘들죠? 이러면서 근데, 의료선 또 본진 들어가고요. 와, 진짜 징하네요. 이거는 반응하기 힘들죠. 왜냐면, 여기 열두 시에 있기 때문에. 와, 와, 와! 몇 킬인가요? 어, 이거는 한 십 킬 정도 한 느낌이죠. 예. 이 유해로는 잘 모르겠네요. 왜 안 나오지? 원래 나오지 않나요? 옆에? 일꾼 몇 마리 죽었다고? 일꾼 몇 마리 죽었다고 원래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 예. 토스는 좀 많이 불리해졌죠, 이러면. 하지만 트리플이 빠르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건 프로토스가 업그레이드가 일, 이업이에요. 지금 재련소가 두 개이기 때문에 시간은 토스의 편입니다, 여러분. 예. 이제 이 업 되면은 광좀비가 되죠. 광전사가 아니라 광좀비가 되죠. 예. 자, 이거를 잘 막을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그래도 김준호 선수가 의료선을 잘 줄여줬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함부로 자극제 빨다가는, 자극제 쓰다가는 테란도, 예, 몰라요. 오, 열두 시 이거 깨지겠는데요. 불곰이 너무 많아요. 와, 뭐 불곰이 이렇게 센가요? 어, 근데 이병력 다 잡히면 이거 지금 불곰 체력이 많이 빠져가지고 전멸하면서 쫓아가면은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쫓아가면서, 예, 관문도 늘렸겠다. 지금 장민철이었으면은 러쉬 갑니다. 깃발 꽂고 러쉬 갑니다. 지금 장민철 선수면. 김준호는 과연 어떤 판단을 보여줄지 일단 불곰 다 잡아주고요. 와, 점멸 한번 딱 해주면서 추적자 하나 살리는 센스까지. 예, 이거는 저였으면 지금 갔습니다. 관문도 늘렸겠다. 지금, 어? 어? 본진에 떨어졌나 본데요? 의료선이 한 번 더. 보-, 본진에 의료선이 한 번 더 떨어졌나 본데요? <laughs> 예, 옥저버가 좀 허접하죠. 죄송합니다. 예. 자, 주작 드립하면 그냥 강퇴하세요. 채팅 금지하지 말고 그냥 강퇴하셔도 돼요. 자, 이 러시에 모든 걸 걸어야 됩니다. 이 삼거신에 모든 걸 다 걸어야 됩니다. 예, 추적자 이렇게 간 보고 바이킹 없죠? 그러면 과감히 갈만해요. 바이킹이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갈만해요. 자, 들어가면서 옆에 소방패 키고요. 역장 쳐야죠. 역장. 또 역장 좋았고요. 아, 근데 이러면서 지뢰. 와, 이거는 센스가! 와, 지뢰더라고. 파수기를 다 죽여줬어요. 와, 바이킹까지 나오면서 이거 또 막히죠. 이러면, 와, 김준호? 이 대 영으로 지금, 예, 패배합니다. 뭐, 오 판 삼 선이지만, 지금 일, 이 경기가, 예, 김기현이 김준호를 지금 좀 약간, 예, 압살하는, 예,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 김기현. 여러분, 공허의 유산에서 이 선수 주목해야 됩니다. 김기현. 예. 김준호를 지금 때려잡고 있어요. 자, 추적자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어, 근데 이거는 테란은 트리플이 있고 토스는 트리플이 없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힘들어져요. 이게 아무리 김준호라고 하더라도 점멸 추적자 컨트롤이 좋다고 하더라도 이 양 앞에서는 장사가 없거든요. 오, 지금 추적자 계속 컨트롤 해주고요. 오, 진짜 근데 하나도 안 죽어. 추적자가 진짜 하나도 안 죽어요. 근데 의료선 때문에 이 테란 병력도 안 죽죠. 예. 와, 진짜 추적자가 하나도 안 죽는데, 보시면 추적자가 하나도 안 죽었어요. 근데 이 불곰과 해병에 의료선이 더해지면, 예, 추적자로는 한계가 있죠. 예. 자, 여기 추적자. 와, 와, 또 안 죽었어. 컨트롤 진짜 잘하네요, 김준호 선수. 점멸 천, 점멸 추적자 하나는 진짜 컨트롤이 잘합니다. 예, 내려가죠? 오, 이거 추적자 다 잘리면, 예, 위험했어요, 방금. 자, 김준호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이 업 돌리면서 운영을 준비해주고 있는데, 지금 테란이 바이킹이 없다면 모를까. 지금 바이킹이 있는 상황이라서 이 한 타이밍을 버틸 수가 있을까요? 예, 이 한 타이밍을 버티면 protoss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버티기 힘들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바이킹이 너무 많아요. 지금 바이킹이 열한 개예요. 그리고 해병과 불곰도 상당히 많고 인구수도 육십 차이가 나고요. 이거는 치즈 끌으면 그렇죠. 예, 치즈 끌으면 이건 막기 정말 어렵죠. 아, 김준호 지금 발업도 안 돼 있고 이업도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인구수가 육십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바이킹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바이킹까지 있는 상황에서는 거신으로는 이기기 힘들어요. 들어가죠, 김기현. 그대로. 이거는 지금 어택당해도 사실, 예, protoss가 양에서 너무 딸리기 때문에, 아, 테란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거신 계속 싸워주고 있지만 테란 병력은 줄지도 않아요. 아, 거신 머리 다 깨지면서 체제! 야, 김기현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어, 이거, 이러면, <laughs> 예. 오, 조금, 의, 의외인데요? 예. 좀 의외죠, 이러면. 김기현이, 이 선수가 잘하는 선수인 거는 저도 알고 있었는데, 어, 김준호를 이렇게 몰아세울 정도로 잘하는 선수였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